러시아의 군사 전문지에서는 제럴드 R 포드급 항공모함 한 대를 격침시키기 위해서는 중국 해군의 사십 퍼센트를 희생시켜야 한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계를 지배하는 미 해군의 최신의 항공모함인 유에스에스 제럴드 R 포드 Class Aircraft Carrier 씨브이엔 칠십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재영의 쌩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미 항공모함의 한반도 주변 전개는 동맹에 대한 확장 억제를 재확인하면서 미국의 강력한 군사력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항공모함의 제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럴드 포드 항공모함의 전장은 삼백삼십칠 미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안테나를 제외한 백이 층의 높이와 맞먹습니다. 갑판 이십오 층 구조의 전고는 칠십육 미터이고 비행갑판, flight deck만 칠십팔 미터인데 기아 카니발의 전폭이 대략 이 미터 정도라고 했을 때 서른아홉 대를 딱 붙여서 나란히 옆으로 주차해 놓은 것과 같은 넓이에요. 만재 배수량, Full Load Displacement는 약 십만 천육백 톤을 자랑하며 안전하게 승조원들이 모두 탑승하고 연료나 화물 등을 모두 적재했을 때의 배수량을 말합니다. 이 육중한 덩치에도 속도는 삼십 노트, 시속으로 약 오십육 킬로미터 이상이며 항속거리는 원자력 추진이기 때문에 무제한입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전체 국방 예산이 대략 사십조 원이 넘는데 이 항모의 건조 비용만 무려 백삼십삼억 달러, 한화로 약 십칠조 원이 소요된 이 슈퍼 항모는 지금까지 건조된 것 중에서 가장 큰 규모라 할 수 있습니다. 약 십 년간의 건조 기간을 거쳐서 Commissioned on July twenty-second, two thousand seventeen, she's named after the thirty-eighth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Gerald R. Ford. 이천십칠 년에 공식 취역한 이 항모는 제삼십팔 대 미국 대통령인 제럴드 R. 포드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뭐뭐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다, be named after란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The airport is named after a famous aviator. 그 공항은 유명한 비행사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우선 포드 클래스의 항공모함은 외양부터 남다릅니다. 항모의 island, 함교는 과거 직사각형 빌딩 같았던 구조에서 스텔스성을 고려하여 경사지게 설계되었습니다. 함교의 전체 크기는 작아지고 길이는 짧아진 대신 높이가 육 미터 정도 높아졌고 효율적인 항공작전을 위해서 함교는 니미츠 클래스보다도 더욱 뒤쪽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flight deck, 비행갑판 공간을 니미츠급보다 더욱 넓게 확보할 수 있게 되었죠. 항공기를 최대한 적게 이동시키면서 갑판 중간에서 연료의 재보급이나 재무장을 쉽게 하여서 작업의 동선의 효율성을 더욱더 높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항공기의 출력률인 에스지알, Sortie Generation Rate, sortie 생성률을 더욱 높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sortie 생성률은 매우 중요한 거라서 이 영상의 뒷부분에 더욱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럴드 R. 포드함은 최대 구십 대의 항공기를 탑재할 수 있어 어떤 작전 지역에도 강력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The Gerald R. Ford can carry up to ninety aircraft, making it a formidable force in any theater of operations. 캥거루처럼 자신의 새끼를 품고 다니듯이 항공모함도 항상 항공기를 싣고 다니기 때문에 an aircraft carrier라고 불리우죠. 그래서 문맥상 carry, carry라는 동사를 탑재하다로 사용해 본 겁니다. 그리고 up to, up to는 뭐뭐까지라기보다는 그 이상을 넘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최대라고 가져가시는 게 그 활용도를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The ship can carry up to ninety aircraft. 이 항모는 최대 구십 대의 항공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Aircraft, 단복수의 형태가 같기 때문에 뒤에 s를 붙이지 않습니다. 또한 승조원은 최대 사천육백육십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She can accommodate up to four thousand six hundred sixty crew members. 이때 동사로 accommodate, accommodate. 이 단어는 숙박하다가 아니라 특정 수의 사람이나 사물을 집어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수용하다가 되는 거죠. 좀 더 쉬운 단어로 풀어보자면 have somebody on board, 뭐뭐를 탑승시키다, 뭐뭐를 승선시키다와 문맥상 일치합니다. 사람들을 배나 비행기에 태운다는 아주 기본적인 표현입니다. The ship can have as many as four thousand six hundred sixty people on board. 제럴드 R. 포드 항공모함은 미 해군 최초의 일체형 갑판 구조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항공모함의 문제점인 수리 및 유지보수 기간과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기존 원자로의 가압 경수로 방식인 에이 포 더블유 계열을 대신하여 새로 개발된 에이 원 비 원자로 두 개를 탑재한 것입니다. 에이 원 비는 더욱 단순하고도 효율적인 설계를 채용하여 그 크기를 줄였고, 무엇보다도 연료봉 교체는 이십 년에 한 번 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 정비 소요를 급감시켰습니다. 게다가 출력은 니미츠급 항모에 있는 에이 포 더블유 원자로 한 기당 오백오십 메가와트보다 최소 이십오 퍼센트가 더 향상된 약 칠백 메가와트의 출력을 내며 전력 생산량도 약 세 배나 더 많아졌습니다. 이처럼 강력한 출력을 기반으로 하여 최첨단 DBR, Dual Band Radar와 전자기식 사출장치 EMALS, Electromagnetic Aircraft Launch System을 장착하고 항공기 강제 착함 장치인 에이에이지, Advanced Arresting Gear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함교에 장착된 Dual Band Radar는 스파이 쓰리 엑스 밴드와 스파이 포 에스 밴드를 결합한 신규 시스템입니다. 이로써 정보 수집과 전자전을 위한 고도의 능력을 갖추었기 때문에 웬만한 구축함보다 탐지거리가 더 넓다고 해요. 또한 이 DBR 시스템은 함정 자체 방어 시스템인 에스에스디에스, Ship Self Defense System과 연동되어 중거리 방어용인 이에스에스엠, Evolved Sea Sparrow 미사일이나 근접 방어용인 RAM, Rolling Airframe 미사일과 이십 밀리미터 Phalanx CIWS 등으로 항모의 방어 임무를 수행합니다. 여기에서 Phalanx, Phalanx는 한국어로 phalanx라고 하는데 사람이나 사물이 촘촘하게 붙어 있어서 뚫고 가기 어렵다는 뜻이기 때문에 항공모함의 촘촘한 방어망을 잘 설명해주는 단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미 해군의 근접방어 무기 시스템인 Close In Weapon System, 약어로 씨아이더블유에스인데 붙여서 CIWS, CIWS라고 발음합니다. CIWS can detect and destroy incoming missiles and enemy aircraft that have penetrated the outer defenses. CIWS는 외부 방어선을 뚫고 들어오는 미사일과 적 항공기를 탐지하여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함선의 최후 방어선이라고도 불리웁니다. 대함 미사일의 공격을 천 미터 이내의 근거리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구경포로 격추하는 무기체계이며 보통 분당 사천오백 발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추후 포드 클래스에는 FEL, Free Electron Laser와 같은 무기도 장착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항모는 육지와는 달리 활주로의 길이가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함재기를 이착륙시키기 위해서는 특별한 방식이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방식들 중에 크게 두 가지, STOBA와 CATOBAR 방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TOBAR. 스토바는 Short Takeoff but Arrested Recovery 방식은 항모에서 함재기가 스키 점프대와 같은 활주로를 이용해서 단거리로 이륙하고 Arresting Gear로 착륙시키는 방식인데 대표적으로 러시아 항모가 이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제럴드 포드 함을 포함한 대부분의 미국의 항공모함들은 CATOBAR, Catapult Assisted Takeoff but Arrested Recovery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Catapult의 도움으로 새총처럼 함재기를 쏴서 이륙시키고 갈고리로 낚아채서 Arresting Gear로 강제 착함시키는 방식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럴드 항모는 새총의 역할을 하는 이 기존의 증기식 catapult 대신에 전자기식 사출장치인 이멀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존 증기식은 원자로에서 만들어지는 고온 고압 증기를 이용하는 방식이었죠. 그러다 보니 출력 조절이 힘들어서 기체의 부담이 컸고 가끔씩 증기압이 부족한 상태에서 항공기를 사출하는 cold cat 현상을 일으켜 항공기가 바닷속으로 추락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catapult 시스템의 총 중량도 천오백 톤에 달해 함체의 부담이 컸으며 증기 파이프의 냉각 및 정비 소요도 컸고 운용 인원 또한 백이십여 명가량으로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자동화에 불리했죠. 바로 이 대안으로 나온 전자기식 catapult 이멀스는 더욱 효율적이고 안정적이며 유지보수가 용이해서 더 짧은 시간에 더 많은 비행기를 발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By using EMALS, the carrier can launch more aircraft in a shorter time. 이멀스는 총 중량도 기존의 증기식 catapult보다 가볍고 운용 인원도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원자로에서 증기 파이프로 스팀을 끌어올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함내 공간 설계를 단순화할 수 있고 배관 정비 소요가 사라지기 때문에 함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정비 비용과 운용 예산도 함께 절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게다가 출력 조절이 쉬워서 항공기 기체의 부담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차후 도입될 무인 항공기 사출도 가능하게 됩니다. 세 번째, 항공기를 쏘아 올렸다면 다시 안전하게 회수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춰야 되겠죠. 이때 필요한 게 바로 강제 착함 장치 에이에이지, Advanced Arresting Gear. 한국어로 번역을 하자면 신형 강착 장치입니다. 이건 크게 유압식과 전자식 두 종류로 나뉘는데 기존 유압 방식은 안정성이 높고 무거운 하중의 항공기들을 주로 강제 착함시키지만 유지보수 비용이 높은 단점이 있어요. 또한 향후 도입될 무인 항공기는 가볍고 airframe이 약해서 강제 착함시킬 때 동체에 파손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멀스는 전자기식 터보 전기 엔진을 사용해 항공기가 착륙 지점에 도달하면 전자 센서가 비행기의 위치와 속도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항공기를 정지시켜줍니다.
그래서 유압식보다 유연하고 안전하게 충격을 흡수할 수 있고 유지보수 비용도 낮은 편이지만 정확도가 떨어지는 단점도 있습니다. 조금 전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제럴드 포드 함은 항공기를 최대 구십 대까지 탑재할 수 있죠. 그럼 이 항공기들의 몇 가지 종류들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록히드 마틴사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씨 라이트닝 투가 있습니다. 이거는 항공모함 전용이에요. 참고로 에프 삼십오 에이는 공군용 전투기이고 에프 삼십오 비형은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병대용 강습 삼육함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보잉사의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 호넷 전투기가 있고요. 항모를 더 멀리 보고 더 먼저 공격할 수 있게 해주는 매의 눈 이투디 Advanced Hawkeye 공중 조기 경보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상전과 대잠전에 사용되는 엠에이치 식스티 알 Seahawk 대잠 헬리콥터인데요. 로터를 접을 수 있어서 항공모함에서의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보잉사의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전자전기인데 강력한 전파를 발사해서 적군의 전자전 방어 시스템을 교란시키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루먼사의 씨투 그레이하운드 탑승객과 화물을 운송하는 임무를 수행하며 이를 통해 항모와 함께 작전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장비와 인력을 보급하고 이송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엠큐 이십오 스팅레이, 역사상 최초의 무인 함상 공중급유기인데 이름처럼 마치 가오리를 닮았어요. 콤팩트하고 접이식 날개를 가지고 있어서 항공모함에서 운영하기 딱 적합한 구조입니다. 이 덕분에 전투기의 작전 가능 시간을 연장시키고 더 긴 거리를 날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함재기들은 하늘에 떠 있어야 비로소 전력으로 치게 되는데 항모 위에 바퀴를 붙인 함재기들은 그냥 값비싼 고철 표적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항모의 능력은 얼마만큼의 전투기가 많이 뜨고 내릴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앞서 말한 sortie 생성률 에스지알, Sortie Generation Rate, 더 쉽게 풀어서 Number of Aircraft Sorties per Day, 항공기 일 출격 횟수를 말합니다. 원래 sortie는 프랑스어로 나가다라는 뜻에서 유래된 단어인데 항공기가 적진 상공으로 날아가서 도시나 군사 방어시설 등을 폭격하는 것을 뜻해요. 니미츠급은 전쟁 시 이십사 시간 가동하는 집중 임무인 surge sortie 시 하루 최대 이백 sortie를 기록할 수 있으며 이천사 년 미 해군은 집중 임무 시 최대 이백삼십 sortie로 사 일간 지속할 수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사 일간에 걸쳐 미 제칠 공군사령부와 함께 대규모 연합공중훈련인 Vigilant Storm을 실시를 했습니다. 우리 공군의 에프 삼십오 에이 등 백사십여 대와 미군의 에프 삼십오 비 등 모두 이백사십여 대가 참여한 바 있죠. 현재 니미츠급의 sortie 생성률은 열두 시간 작전 시 백이십 회, 이십사 시간 작전 시 이백사십 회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포드급 항공모함은 열두 시간 작전 시 백육십 회, 이십사 시간 작전 시에는 무려 이백칠십 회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When the ship is fully operational, the crew can launch or land a plane every twenty-five seconds. 항모의 능력을 완전하게 발휘 시 승조원들은 이십오 초마다 항공기를 이착륙시킬 수 있습니다. Fully operational, fully operational 이란 표현은 설계한 대로 모든 기능을 정상적으로 완전히 발휘하는 것을 말합니다. 말 그대로 풀가동시킨다는 의미죠. The satellite is now fully operational and transmitting data back to Earth. 현재 위성이 정상대로 완전 작동하여 지구로 데이터를 전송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은 육지에 있는 것과 동일한 시설들을 거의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바다 위에 떠다니는 도시라고 불리웁니다. 승조원들은 제한된 공간과 사생활이 보장되지 않은 열악한 조건에서 장시간 근무하기 때문에 The carrier also features state-of-the-art living quarters and amenities for the crew. 승무원들을 위한 최신식 거주 공간과 편의시설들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state-of-the-art, state-of-the-art는 형용사로 최첨단의, 최신식의. The new smartphone features state-of-the-art technology. 새로운 스마트폰에는 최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항공모함 내부에는 편의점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식당이 있어서 입맛에 따라 다양한 음식을 골라 먹을 수 있는데 하루에 약 만 칠천 인분의 식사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해요. 이 밖에도 병원, 도서관, 수영장, 체육관, 환전소, 그리고 가족들에게 기념품과 편지 등을 보낼 수 있는 우체국까지 아주 다양한 생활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운영비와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 자동화 도입이나 인력 절감 등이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럴드 포드 함에는 미 항공모함 설계 사십 년 역사상 처음으로 소변기를 없애고 좌식용 변기만 있다고 합니다. 현재 미 해군의 이십 퍼센트를 여성 승조원이 차지하는 현실과 소변기 청소에 추가 인력이 낭비되는 점들을 반영한 거라고 해요. 항모에서 발생하는 막대한 쓰레기 양도 절대 무시할 사항은 못 되죠. 그래서 미 해군은 최첨단 가연성 쓰레기 처리 시스템인 플라즈마 아크 쓰레기 파쇄 장치도 설치할 예정이라고 해요. 쓰레기를 잘게 분쇄해서 가루로 만든 뒤 삼천 도의 고온 플라즈마를 분사해서 다른 물질로 바뀌도록 처리하고 이때 발생하는 열을 다시 에너지로 환원시키는 차세대 쓰레기 처리 장치입니다. 또한 항모는 담수화 시스템이 있어서 The carrier can produce up to four hundred thousand gallons of potable water per day, ensuring that the crew has access to clean water. 이 항모는 하루에 최대 사십만 갤런의 식수를 생산할 수 있어 승조원들이 깨끗한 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십만 갤런을 리터로 환산해보면 약 백오십이만 리터의 엄청난 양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potable water란 안전하게 마실 수 있는 식수 또는 음용수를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have access to something. Access는 단순한 접근이 아니라 능력이나 권한, 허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약이나 장애물 없이 어떠한 것을 사용하거나 얻을 수 있는 능력, 권한, 허가를 갖게 되다. 컴퓨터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자격이나 허가를 가지고 있을 때도 I have access to a computer network.
승조원들은 서로 다른 배경과 전문 분야를 가진 동료들과 함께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들의 문화적 이해와 전문 지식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또한 승조원들에게 높은 수준의 기술과 리더십을 배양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전역 후에도 다양한 직업과 사회생활에서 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게 되죠. 유에스에스 제럴드 R 포드함은 미국 해군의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함선으로 설계, 건조, 승조원들의 기술과 헌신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She stands ready to answer the call of duty whenever and wherever she is needed. 제럴드 포드 함은 언제 어디서든 필요할 때 임무의 부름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다음엔 미 공군에서 개발한 신형 스텔스 폭격기인 비 이십일 레이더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Cheers.